누구나 다 아는 뻔한 맛이 베카를 만나면 달라져요. 요리의 깊은 맛은 살리고 관리와 사용이 쉬워 자꾸 손이 가는 베카는요. 스노우 엠보 공법으로 계란찜마저 눌러붙어 먹고 적은 양의 기름으로도 전이나 볶음 요리가 더 맛있어요. 요리가 쉽게 타지 않고 불을 꺼도 주물이라 끝까지 따뜻해요. 묵직한 무쇠 뚜껑에 깊은 양수 냄비에 국 한번 끓여보면 그 진가를 확실히 느낄 거예요. Skillet pan은 간단 조리나 브런치용으로 좋고 묵직한 그릴 프레스 잘 달궈서 파니니나 스테이크 등 꾹 눌러 맛있는 그릴 마크도 만들어줘요. 스테이크 팬은 더 깊고 넓은데 뚜껑까지 있어서 전골 냄비로도 좋아요. 양손 우드 손잡이는 달궈진 무쇠를 더욱 안전하게 웍과 그리들 요리를 하게끔 해줘요. 베카의 라이스 포트은 내 뚜껑이 스팀을 조절해줘서 압력솥밥 맛이 나고요. 알라딘 팟은 무쇠주물의 깊은 맛을 가장 쉽고 빠르게 느낄 수 있으니 꼭 써보세요. 백이십 년 동안 전통 방식으로 만든 독일 명품 cookware 베카. 화요일에 만나요.